안녕하세요 여러분, 하하공주입니다. 벌써 5월입니다. 이때쯤 보리가 여물어가는 시기로 바로 멸치 젓갈을 담는 계절이기도 하답니다. 오늘은 임금님 수라상에 올랐다는 싱싱한 기장 생멸치로 초피멸치 젓갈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네, 먼저 젓갈용 멸치를 구입할 때는 육젓으로 할 것인지 액젓으로 만들 것인지에 따라 선택하는 멸치가 다릅니다. 저는 액젓으로 만들 거라 4월에서 6월 산란기에 들어가는 멸치로 지방질이 많아 부드럽고 또 감칠맛이 나는 봄멸치를 구입을 했습니다. 네, 초피 젓갈 재료 소개할게요.
네, 제일 먼저 초피 준비해 주시고, 그리고 천일염, 그리고 오늘 멸치, 생멸치 5kg 준비를 했습니다. 담을 항아리도 소독을 좀 해주시고요.
그리고 오늘 사용할 초피잎은 미리 세척하고 물기를 제거했습니다.
요 기장에서 지금 바로 도착한 생멸치예요. 1차적으로 소금을 넣어가지고 보내왔는데 그래도 소금이 부족하기 때문에 같이 섞어서 또 간을 한번 맞춰볼게요. 지금 5kg에 초피 잎이 200g 들어갑니다. 네, 먼저 소금 좀 넣어주시고요. 소금 좀 넣어야 돼요.
저 어릴 적에 친정어머니께서 여름철 김치 담글 때 초피잎을 넣고 담아주셨는데요. 초피잎이 김치에 더해주는 상큼한 맛이 지금도 기억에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렵지 않기 때문에 초피만 있으면은, 초피 잎만 있으면은 이렇게 또 초피 젓갈을 우리가 만들 수가 있어요. 항아리에 이제 담아주겠습니다.
젓갈은 해년마다 직접 담아서 다양한 요리에 사용을 하고 있고요. 오늘은 보여드리기에 작은 항아리에 담고 있습니다.
소금 이제 좀 넉넉히 덮어주시고, 초피 여기에 소금을 이제 뿌려줍니다.
윗부분에 소금을 넣어주어야 젓갈을 보다 안전하게 보관하고 맛을 유지해 줍니다.
초피 잎은요, 쓰임새가 다양하죠. 강원도 지방에서는 무더운 여름에 생선찌개를 끓일 때 초피 잎을 넣고 비린내를 없애고, 또 반면에 경상도나 전라도는 초피 내음을 풍기는 다양한 음식들을 많이 즐겨 먹었습니다. 네, 초피 젓갈이 다 완성이 되었죠. 빠르면 11월쯤이면 삭혀서 액젓으로 만들 수 있지만 1년 이상 발효시켜서 액젓으로 만들면요, 더욱 감칠맛이 좋답니다.